무시하면 안 됩니다. 이런 거. 엑시 인피니트. 엑시 인피니트도 그랬잖아요. 너무 잘 갔죠. 너무 잘 내려왔고요. 여기가 바닥이라고 보고 있는데요. 이놈은요, 올라간 코인들 중에 여러분, 특정 위치에 지금, 위치, 특정 위치에 지금 봤죠? 요 당시만 해도 우리가 제가 얘기 드릴 때, 요 중간에 밑에 있었거든요. 최근에 이렇게 올라왔다. 얘기 드렸죠. 여기를, 여기를 내렸고요. 여기 올라갑니다, 여러분. 이런 것도 괜찮다. 기대해 볼 만하다. 얘기 드릴게요. 그리고 요, 요, 요 구간을 보면요. 요 구간을 보면요. 거래량이 없습니다. 요 구간에 요래 있는데요. 올릴 가능성이 많다. 얘기 드릴 수 있죠. 어디까지 가느냐? 여기 가능합니다. 올릴 가능성이 있다. 차트로 보고 얘기 드립니다. 차트만, 차트 봤을 때 얘기 드립니다. 선 긋고 할 필요가 없는 눈에 다 보입니다. 그래서 요, 요 구간을 한번 받고, 어, 조정을 주더라도요. 괜찮은 것 같다. 요, 여기. 근데 요, 요 언저리도요. 이 거래량이 없습니다. 거래량이. 그래서 요 구간만 잘 살펴놓으면요. 올라갑니다. 엑시는, 엑시는, 엑시는 잘 올라가겠다 생각이 듭니다. 참고로 지금 저는 엑시가 없습니다. 요때 사가지고요. 너무 잘 먹어가지고 아직 없습니다. 근데 엑시가 너무 잘 내려왔죠. 그 당시에 여기가 아, 말을 올려서요. 여기가 우리가 지지 구간으로 봤죠. 여기서 여기 지지부지에서 떨어져서 올려 말아 올렸다가 다시 떨어져 여기 지지부지 했는데요. 그러다가 떨어졌는데 요 당시에 아 여기가 어, 비트가 어, 여기서 비트가 올라가면 여기가 바닥이구나 생각했는데요. 마찬가지로 그 구간이 여기도 그렇죠. 그리고 여기가 그렇죠. 그래서 중요 구간이 또 역으로 돌아보니 최근에 중요한 구간들이 요, 요 구간이 되었죠. 여기죠. 요 위치인데 여기 되었죠. 요 구간을 지금 위에 올려줘서요. 정확하게 말하면 여기죠. 요 위치. 딱 요 원전이 맞네. 현재, 현재, 현재 가격 위치인데요. 여기를 위로 올려주면 잘 가겠네요. 여기 또 올라가고요. 올라갈 수 있다. 엑시가 그렇다. 엑시도, 엑시도, 엑시도 이미 잘 올라간 코인도 이렇다.